이 스윙에 관한 거, 뭐 그립서부터 1, 2, 4, 뭐 타이밍 뭐 이런 거 다 얘기를 하면 몇 시간을 해도 한도 끝도 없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아까 타이밍에 대한 것도 얘기를 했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해서 <clears throat> 돈도 조금 주는 강의를 와서 너무 많이 하고 가면 예의가 아닐 것 같아서 이만큼 하고, 아까 보니까 질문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은 한 20분 이상 남았는데 오히려 그냥 아주 편안하게 이 질문을 받아서 한 가지씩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질문, 즉 임팩트와 스윙 플레인, 그립, 에임 중에서 비거리와 방향에 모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어떤 겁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네. 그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스윙 플레인, 그다음 임팩트, 비거리, 아니 저기 그립, 에임.
Plane, 임팩, 그립, 에임.
그럼 비거리하고
그게 거리와 영향이 있는 거.
예, 방향하고 두 가지 모두에 영향이 있는 것.
그거는 임팩트죠.
쉬운 일이구나.
네, 스윙 플레인은 뭐에만 영향이 있어요? 플레인은 뭐예요? 이게 궤도가 왔다 갔다 하는 궤도 아니에요?
네.
그건 뭐에만 영향이 있어요?
방향.
방향에만 영향이 있죠, 이거는. 거리하고는 관계가 없죠. 그립은 뭐에 영향이 있어요? 그립도 방향에 영향이 있지. 이거 금방 얘기했잖아요. 손을 어디로 잡느냐? 근데 우리가 얼핏 생각해 그립을 잘하면 거리가 더 나가고 잘못 잡으면 덜 나가지 않냐. 이래서 그런데 절대 그거하고는 관계없이 일단 그립은 방향에만 영향이 있어. 에임은 뭐예요? 똑바로 쓰고 잘못 쓰는 것 때문에 거리가 더 나가고 덜 나가지 않잖아요. 네. 그런데 임팩트 때는 임팩이 잘못되면 거리도 잘못 나가고 임팩트 때 페이스가 닫히면 방향도 나빠지고. 그러니까 임팩트가 <clears throat> 두 개가 다 있죠. 네. 네.
저기 아이언은 괜찮고요. 어린 스타일이라면 코킹을 좀 늦게 푸는 스타일이거든요. 늦게 푸는 스타일인데 아이언은 방향성이 좋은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굉장히 강한 훅이 걸리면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강한 훅이 생겨요.
네.
아이언이 긴 아이언도 잘 맞아요.
긴 아이언은 좀 강입니다.
왼쪽으로.
네.
숏아이언은 똑바로 가는데. 상체가 하체보다 좀 강하다는 느낌이 본인이 들어요? 옛날에 뭐 어쨌든 운동을 했던지 그렇죠.
예.
이제 아까 내가 중량 운동하는 거 얘기를 했잖아요. 중량 운동이 상체 하체가 꼭 밸런스가 맞게 해야 돼, 운동을. 아니면 복근이라든지 이 중심 여기도. 그러니까 이 상체만 그냥 지나치게 발달을 시키면 여기는 힘이 좋은데 하체가 못 버티거나 그러면 아까 제가 공이 왼쪽으로 가는 거는 다 왜 간다고 그랬어요? 타이밍이 안 맞아서 상체가 먼저 가서 그렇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상체가 먼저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체의 힘을 많이 쓰는 거예요. 어쨌든 손에 힘을 쓰든가. 그러니까 그게 훅이 감기는 거가 안 하려면 <clears throat> 오른손 엄지검지를 아예 잡지를 않고 이렇게 잡으면 거의 왼쪽으로 안 가죠. 그러니까 오른손 엄지검지가 샤프트에 붙잡고 있으면서 임팩 때는 오른손 엄지검지에 힘이 들어가. 그러면서 오른 손목이 펴져. 임팩 때 약간 이렇게. 그래서 왼쪽으로 가죠. 이게 이렇게 되면 괜찮은데. 근데 그거는 주로 왜 그렇게 되느냐? 상체만 돌면서 체중이 오른발에 남아서 그래. 그러니까 체중이 왼발로 가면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손목이 이렇게 안 펴져요. 이걸 발을 들면 오른손은 죽은 손이다. 그러니까 올라갔다 빨리 왼쪽으로 가면 오른손은 힘을 못 써. 그래서 이게 오른손을 쓰라 그래도 안 써지는데 이게 상체 힘만 죽으니까 이거만 확 돌면서 체중이 오른발에 있으면 그러면 오른손이 해서 감기는 샷이 나요. 그래서 스윙을 지금 보지 않아도 피니시 자세에 오른발에 힘이 좀 남을 때가 많이 있어요. <clears throat> 특히 3번 우드 같은 걸 칠 때는.
제가 처음엔 체중 이동이 많이, 원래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오는 건. 근데 드라이버를 치면서 체중 이동을 좀 지나치게 하는 편이에요. 하다 보니까 왜냐면 드롭이 오는 거예요. 가다 푹 죽어버리고. 지금 상황이 낮게 달리면서 가다가 푹 죽어버리니까 간혹가다 드라이버가 150m 정도 밑으로 완전히 뱀샷 같은
뭔가를 잡아내. 하고 생겨.
그건 탑볼이, 그건 탑볼이면.
그런 게 탑볼은 아닌데 체중 이동을 하면서 이게 릴리즈를 늦게 해주니까 그런 현상이 생기는 바람에 지금은 몸이 안 가려고 드라이버를 아이언은 몸이 많이 가더라고요.
드라이브는 몸이 앞으로 안 가려고 해서 더 그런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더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거는 아닐 것 같아요. 드라이브가 안 뜨는 거는 이게 중심축이 공 쪽으로 가면 볼이 떠요, 안 떠요?
안 뜨는 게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중심축이 공에 맞을 때 뒤쪽에 있으면 볼이 뜨게 돼 있는데 그게 앞쪽으로 같이 쫓아나가기 때문에 안 뜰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볼이 낮게 가는 게 뱀샷 같이 나오는 건 앞으로 이게 체중 이동을 너무 하려고 머리가 앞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머리를 뒤에다가 놓고 치는 연습을 하면 볼도 뜨고 그런데 감기는 샷은 아까 얘기한 대로 어쨌든 치고 오른발 쪽에 뭐가 남든가, 어깨가 먼저 돌아가서 그러니까 허리 회전을 좀 빨리 하면서 오른발이 가볍게 하는 거를 연습을 하면, 그리고 머리를 뒤에다 놔두면 탄도도 좋아지고 왼쪽 감기는 것도 없어질 거예요.
저 하나 물어볼,
네.
닉 프라이스라고 옛날에 그 현재 그 우승도 했고 그런 사람의 스윙이 왼무릎을 이렇게 잘 따라오지 않으면서 90도를 안 돌렸거든요. 90도를 안 돌려서 한 85도 해가지고 60도 각을 만들어놨다고 신문에 난 적이 있어요. 근데 그거하고 또 요즘에 이제 버디 턴하고 또 타이거 우즈는 뭐 120도, 120도 돌려서 60도를 만든다는 거하고 이 어깨 턴의 그 정확도가 어떤 게 좋은가 물어보고 있어요. 이 90도를 다 돌려야 좋은지 더 넘게 돌리는 게 좋은지 덜 돌리고도 많이 만들어야
<clears throat> 비거리가 충분하면, 근데 비거리가 충분할 수가 없잖아요. 타이거 우즈 300이 나가도 한 10야드 더 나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비거리는 누구든지 충분하게 느끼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많이 나가면 좋으니까 멀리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이 나가려면 어깨 회전이 아까 뭐라 그랬어요? 하여튼 많이 될수록 좋다 이거죠. 그러니까 오른쪽 다리가 무너지지 않고 허리가 많이 쫓아돌지 않는 한 어깨 꼬임이 커질수록 좋다 이거죠.
근데 이제 닉 프라이스는 어깨 턴은 더 많이 됐다고 그러거든요. 60, 다른 사람보다 보통 45도, 이 힙하고 사이가 45도라고 하는데 이거는 왼무릎의 그 각을 보거든요. 왼무릎과의 각을 보면 60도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다른 사람보다 더 돌렸다 이거죠.
닉 프라이스는 어깨를 많이 돌렸다.
예, 닉 프라이스는. 그러면 예, 왼무릎은 안 움직이고, 예, 근데 그거는 85도뿐이 최대 돌려도 85도뿐이 안 돌렸다 이거예요.
네. 그래서 닉 프라이스 샷이 좋았죠.
그러면 그게 좋은 건지 더 많이 돌려가지고 60도 많이 돌리는 게 좋은지 같은 60도라면 어떤 게 좋은 건지.
어깨는 그 갭의 차이가 같은 60이라면
예, 예. 아, 같은 60도라도. 예.
어깨를 많이 가는 게 좋으냐 안 가는 게 좋으냐.
예.
그러니까 그게 같은 거라면 어깨가 조금 가고 그거 하려면 허리는 더 많이 안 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덜 돌아서 각이 왼무릎과 각은 같은 60도거든요.
그렇죠.
이게 하체를 잡아놓고 닉 프라이스는 하체를 많이 잡고 친 공이거든요. 왼무릎이 거의 따라오지 않는 공이에요.
어느 공에는
지금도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깨턴을 프로 중에도 어깨턴을 그리고 다리를 쫙 잡아놓고 60도를 만드는 사람이 있고, 이게 따라오는 사람이 있고 그런데,
들어가고 오른쪽.
그러니까 이제 같은 거리가 나가는 거라면
예, 예.
안 쫓아가고 어깨 턴을 적게 하고 많이 나가면 그게 더 좋죠. 근데 거리가 안 나가고 지금 조금 아까 얘기한 대로 욕심이 한이 없잖아요. 많이 나가기를 원한다. 그러면 더 많이 돌리는 게 더 좋다 이거죠. 그런데 똑같은 거리를 나간다. 그럼 어깨 조금 돌리고 300 나가는 거하고 많이 돌려서 300 가는 거하고는 어떤 거가 더 나아요? 아까 코킹하고 안 하는 거나 마찬가지로 적게 돌리고 멀리 가는 게 훨씬 더 좋죠.
근데 각도가.